안녕하십니까. 둥닥터 PD 강민구라고 합니다. 저희 둥닥터 방송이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으로 7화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. 정말 감사드리오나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됩니다. 조그만한 그 사랑을 더 보태서 따뜻한 댓글 하나, 감사평 하나만 더 달아주신다면은 저희 제작진은 말입니다.
아둥가 그 장난감 아니에요.
자, 방송 시작합니다. 오늘 방송 집중해서 똑바로 합니다.
무서워. 똑바로 안 하면 죽일 기세. 그 밖에 있는 연애병자 빨리 들어와. 나 죽기 싫다.
안녕하세요, 노인정입니다. 인정, no 인정.
네 고민은 미리 들었지롱.
<laughs>
너가 그렇게 아재 같다면서.
인정하는 부분.
근데 그 신기한 말투는 뭐야?
아, 이건 휴먼 급식차라고 요즘 가장 트렌디한 말투, 레알 팩트. 제가 젊어 보이고 싶어서 사용 중입니다. 인정각 지리구연.
지리고요. 그거 재밌는데? 여자들 재밌는 남자 좋아하잖아. 근데 왜 연애병자야? 뭔 일 있었어?
사실 어쩌다가 후배들이 제 얘기하는 걸 듣게 되었삼. 근데 저보고 되게 아재 같다, 노티난다 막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전 진짜 잘 모르겠거든요. 아니 그렇다고 제가 걔한테 가서 내가 왜 아재 같냐 이러기도 조금 거시기 하고.
느낌이 잘 안 오는데? 좋아, 난 최면 고릴라니까 너한테 최면을 걸어서 과거. Look at this bling bling.
이것도 우리 첫 경험인 건가?
최면 success. 뭐가 보이는지 말해봐.
맥주.
나 지금 떠나자. 아, 갈등이 풀린다. 갈등이 풀려.
아, 시원하다.
야, 뭐 어떻게 됐어?
멍미? 뭐가 문제야?
제 후배들이 제 패션을 싫어했던 것 같기도 해요. 꼭 아저씨 같다고. 아재 냄새. 어지고요.
맞다, 너 할머니 이불 같은 거 입고 있더라?
제가 좀 추위를 많이 타서 따뜻하게 입은 것뿐인데. 인정. 곰필자 인정.
그렇다면 좋은 방법이 있지. 짜잔! 할머니 이불에 내 스타일 패치를 덕지덕지 붙여봤어. 어때? 이쁘지?
아, 따뜻해요. 너무 좋아. 레알 팩트 반박 불가.
그럼 이제 고민 해결이야?
아니에요. 또 뒷담화를 들은 적이 있어요. <laughs> 우리 애기들 맛있게 먹었어요?
이렇게 오빠가 후배들 밥 사주는 건 처음이네. 그럼 이것도 우리 첫 경험인 건가? <laughs> 농담. <laughs> 우리 애기 맛있었어? 잘 먹었니?
네.
응? 밥 사주는 사람을 왜 싫어하지? 난 바나나 사주는 사람이 세상에서 제일 좋던데?
그쵸? 인정하는 부분.
근데 그 농담은 뭐야? 레알 핵노제, 완전 구려, 불쾌보스. 그런 구린 개그 말고 딴 건 없어?
그럼 이건 어떠세요? 김구가 여자 때리면 여자친구.
뭐시기?
오리가 얼면 언덕.
그만.
오리를 믿으면 믿어다.
그만해.
비 매니저가 하는 일은 비만 관리. 비가 자기소개하면 나비야. 비 아냐고 묻는 말은 너비아니. 비랑 나랑 같이 있으면 비엔나. 비한테 사우디 아냐고 물어보는 말은 사우디아라비아. 산악회에서 갈고 닦은 조직력 인정.
인정하는 부분. <laughs>
아, 예, 아둥가가 아재 개그에 빵 터져가지고 이 방송 이게 진행이 어렵겠습니다. 그러니까 방송 <laughs> 인정이 되면은 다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들이 있는 데서 꺽꺽 트림하고 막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.
없었는데요.
밥그릇에 막 물 마시고 입 헹구고 막 그런 것도.
정말요?